경준이는 팔십 원짜리 막대사탕 열두 개와 칠백사십오 원짜리 초콜릿 여덟 개를 사고 칠천 원을 냈습니다. 자, 경준이가 받아야 할 거스름돈은 얼마입니까? 자, 우리 친구들 거스름돈, 내가 물건값만큼 딱 금액을 지불한다면 거스름돈 안 받아도 되지만 그보다 큰 금액을 지불하면 거스름돈 받아야 되겠죠. 만약에 삼백 원짜리 사탕을 사고 싶은데 천 원밖에 없는 거예요. 천 원짜리 한 장을 냈어요. 그럼 선생님 거스름돈 얼마 받아야 돼요? 맞아요. 천 원에서 사탕값 삼백 원을 뺀 칠백 원을 받아야 돼요. 다 그렇게 생각했죠, 우리 친구들? 그래서 거스름돈을 계산하는 방법은 내가 얼마를 냈냐? 낸 돈에서 물건값을 빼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순서로 계산을 해야 될까 한번 계획을 세워볼까요? 일단 팔십 원짜리 막대사탕 열두 개 샀으니까 막대사탕 열두 개의 가격, 초콜릿 여덟 개의 가격, 그 다음 자, 막대사탕과 초콜릿 합해서 그럼 내가 얼마 내야 되지? 물건값 계산하고 칠천 원 냈으니까 거스름돈 계산하고 네 번의 계산을 해야 되겠네요. 자, 이해됐죠? 좋아요. 우리 순서도 정했으니까 순서에 맞게 계산해 볼게요. 먼저 첫 번째, 막대사탕 몇 개? 열두 개. 그런데 한 개의 가격이 얼마죠? 팔십 원. 그럼 팔십 원이니까 이제 곱하기 십이를 하면 되겠죠. 이를 계산하면 먼저 팔 곱하기 십이를 하면 구십육이니까 영을 하나 붙여서 구백육십 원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. 이제 초콜릿 여덟 개. 한 개의 가격이 칠백사십오 원이니까 곱하기 팔을 하면 되겠다. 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우리 곱셈 계산해보죠. 오, 팔, 사십, 사, 팔, 삼십이에서 사를 더해서 육, 칠, 팔, 오십육에서 삼을 더해서 구. 아하, 오천구백육십 원. 자, 이제 세 번째 순서. 바로 물건값. 그러니까 사탕과 초콜릿 값의 합을 구해야 되겠죠. 얘는 사탕 구백육십 원이고 그 다음에 초콜릿 오천구백육십 원이니까 더해야 되겠네요. 자, 계산해 볼게요. 구백육십 더하기 오천구백육십, 영, 육 더하기 육은 십이, 일 더하기 구 더하기 구는 십구, 그 다음 육, 아, 육천구백이십 원이구나.
자, 이제 네 번째, 바로 거, 마지막이네요. 거스름돈 구해봅니다. 우리 친구들 이제 뭐에서 뭘 빼야 될지 한 번에 알았죠? 얼마 냈어요? 우리 경준이가? 칠천 원 냈어요. 그러니까 칠천 원에서 물건값 육천구백이십 원 빼줍니다. 자, 칠천 빼기 육천구백이십. 우리 친구들 이렇게 뒤에 영이 많으면 받아내림 할 때 좀 실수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일단 칠에서 갖고 와야 되죠. 영 덜어냈으니까 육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받을 땐 십으로 받잖아요. 근데 계속 내려줘야 되니까 또 중간에는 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 마지막이 이제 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일의 자리는 영이니 십 빼기 이는 팔, 구 빼기 구는 영, 그 다음에 육 빼기 육도 영, 아, 팔십이 되겠네요. 팔십 원. 그래서 경준이가 받아야 되는 거스름돈은 따라서 팔십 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